제가 며칠 전에 타이어에 이천십팔 년 쏘렌토 타이어에 나사가 박혀가지고 급히 근처에 있는 타이어 가게 찾아갔습니다. 대박. 보이시나요? 나사? 와, 구멍이 뻥 뚫렸어요.
좀 이렇게 좀 찍어도 될까요? 이거 좀.
네?
좀 찍어도 되는지 여쭤보고 좀 찍어봤습니다. 와, 저 구멍
네, 이렇게만 나와도.
대박. 가슴에, 가슴이 뻥 뚫리는, 아니, 뻥 뚫리는 게 아니라 가슴, 심장이 뻥 뚫리는, 아니 뻥 뚫린다? 시-, 심장에 구멍이 나는 듯한 <laughs> 그런. 차를 산 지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살짝 긁히는 사고 있었고요. 그리고 나사가 박혔습니다.
이렇게 펑크 나사 박히는 게 흔한 일이죠.
운이죠.
네.
운이죠. 일 년 내내 안 박히는 사람들도 있고요. 한 달에 서너 번, 열 번 박혀서 온 사람들도 있고요. <laughs>
네, 저 두 번, 두 번 박혀봤거든요.
저도 태어나서 한 두세 번의 펑크를 경험을 해봤는데, 와, 저렇게 신기하게 저걸 쑤셔 넣어가지고 쏙 빼면 좀 끝이에요. 신기하죠? 어떤 원리인지 잘 모르겠지만 저게 안에서 뭐 이렇게 녹아가지고 이 공기 압력을 막아주나 봐요. 자, 이 공사 현장이나 뭐 여기저기 좀 돌들이나 뭐 잔여물들이 많은 곳을 지날 때는 혹은 그런 후에는 타이어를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. 저도 이거 박힌지 제 생각에 제가 한번 느꼈거든요. 그때 바-, 타이어를 검사했는데 그때는 돌이 있었어요. 돌만 뺐는데 그때 아마 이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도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. 타이어 펑크 주시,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착한 피디 너무 가슴이 아팠지만 타이어 또 잘 고쳤으니까 잘 타고 다니겠습니다. 그럼 안녕.